나마스테. 여러분, 오늘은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전신을 다 풀어주는 요가를 해보겠습니다. 자리에 편안하게 앉아주시고 양손을 배 위로 가져와 줍니다. 그리고 눈은 부드럽게 감아주세요. 어깨의 긴장 또 얼굴의 긴장들 편안하게 풀어줍니다. 우리 마음도 편안하게 가져보세요. 그리고 내가 숨을 쉴 때마다 몸에 있던 구석구석의 긴장들도 바닥으로 다 내려놓습니다. 코로 가득 숨을 들이마시고 정말 차분하게 비워내듯 그대로 내쉽니다. 이제 엄마 시작한다고 뱃속의 아가한테도 이야기해 주세요. 이제 양손을 풀어서 나의 손등 무릎 위로 가져오고 눈을 감고 가셔도 좋아요. 고개를 바닥으로 툭 하고 떨어뜨려 줍니다. 뒷목의 힘도 가볍게 풀어내 줍니다. 마음이 조금 소란스럽다면, 그리고 머릿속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든다면 나의 주의를 호흡으로 가져와 보세요. 오히려 조금 더 집중되실 겁니다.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가 마시고 내쉬며 나의 오른 귀와 어깨에 가까워집니다. 너무 힘을 줘서 긴장을 유발하기보다는 그냥 가볍게 툭 떨어뜨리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좋아요. 이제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왔다가 내쉬면서 나의 왼 귀와 어깨에 가까워집니다. 숨 마시며 가슴, 어깨를 열어내며 이마 하늘, 뒷목의 힘을 툭 풀어보세요. 여러분, 가슴 들어 올려서 나의 가슴 하늘입니다. 등이 굽어있지 않도록.
그렇죠. 이제 숨 마시며 고개를 들고 제자리에서 한 호흡 비워내줍니다. 잘하셨어요. 우리 양손 깍지 껴서 손바닥 앞으로 쭉 뻗어내 볼까요? 어깨 긴장 놓아주시고 가슴을 펼치듯 그리고 정수리도 천장으로 끌어올리듯 척추를 길게 펴냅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나의 손바닥 하늘 방향 끝까지 끌어올려 보세요. 이때 어깨 솟아올라가지 않게 나의 귀와 어깨 사이 공간을 충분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두 무릎이 뜨려고 할 거예요. 발등과 두 무릎도 바닥으로 묵직하게 눌러내줍니다. 두 번의 숨 더 이어가 줍니다. 잘하셨어요. 자, 이제 숨 마시고 내쉬면서 가볍게 왼쪽 먼저 내려가요. 오른 무릎 바닥으로 눌러내주시고 반복합니다. 마시고 중앙으로 왔다가 내쉬면서 후 오른쪽으로. 다시 마시고 중앙, 내쉬면서 왼쪽으로 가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오른쪽으로. 그렇죠. 이제 숨을 들이마시면서 상체를 일으켜줍니다. 양손을 천천히 풀어내면서 나의 오른손이 왼무릎을 잡아줄 거예요. 나의 손끝 바닥을 짚어주시고 호흡을 마시면서 가슴을 열었다가 내쉬며 왼 어깨 너머로 멀리 바라봅니다. 우리 숨 쉬어주세요. 좋아, 이제 마시고 내쉬며 중앙으로 돌아오셨다가 반대쪽 체인지. 나의 왼손 오른 무릎 위로 손끝 바닥을 밀어내면서 가슴을 펼쳐내줍니다. 오른 어깨 너머로 멀리 바라보고 왼 무릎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바닥으로 약간 눌러내는 힘을 가집니다. 자, 이제 숨 마시고 내쉬며 중앙으로 돌아올 거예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한쪽 다리를 펴줄 거예요. 우선 왼다리 먼저 펼쳐내 주시고 무릎을 펴고 발끝이 돌아가지 않게 발끝을 당겨내 줍니다. 여기서 상체를 길게 우선 세워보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나의 손바닥 바닥을 짚고 팔꿈치 구부려 줍니다.
호흡 마시며 가슴을 먼저 열어내셨다가 호흡을 끝까지 비워내줍니다. 이제 오른손을 천장 방향으로 뻗어내면서 나의 얼굴 옆까지 가져와 줍니다. 여러분 고개가 너무 이렇게 꺾이지 않게요. 그냥 정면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턱을 살짝 당겨서 뒷목이 조금 길어지는 느낌을 찾아주시고 목에는 긴장을 두지 않습니다. 호흡해 보세요. 코로 숨이 들어갈 때 느낌을 감각하고 또 코로 숨이 흘러나갈 때 그 느낌을 주의를 가져갑니다. 잘하셨어요. 이제 뻗은 손을 바닥으로 내려놓을 거예요. 나의 종아리 안쪽으로 가져와서 왼손도 왼 종아리 안쪽으로 가져와 줍니다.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가볍게 내려가 보세요. 이때 종아리와 햄스트링 후면부가 좀 시원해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무릎이 구부러지거나 다리가 돌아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너무 억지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차분하게 숨 이어가 주세요. 그렇죠. 이제 호흡 마시며 올라와 주시고 엉금엉금 중앙으로 바로 옵니다. 양손바닥 바닥을 짚어주고 가슴을 조금 펼치듯이 그리고 다리 돌아가지 않게 왼다리 발끝 고정 한 번 더 체크해 줍니다. 여기서 더 내려가실 수 있는 분들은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바닥으로, 팔꿈치가 바닥에 기대지 않고 가슴을 조금 열어내면서 시선 멀리 바라봅니다. 배가 얼마나 나와 있느냐에 따라서 각도를 조절하시면 돼요. 많이 안 나오신 분들은, 초기이신 분들은 조금 내려가셔도 좋고, 복부가 좀 많이 나왔다 하시면 한 걸음 올라오셔서 상체를 좀 들고 계셔도 괜찮아요. 한 호흡 마셨다가 숨을 부드럽게 비워내줍니다. 그렇죠. 좋아요. 손바닥 바닥을 짚고 천천히 올라와 주고, 자, 좌골로 바닥을 꾹 눌러내 보세요. 그리고 등을 길게 세워주고 양손을 깍지 껴서 손바닥을 하늘 방향으로 파르바타. 가운데 손가락으로 마치 천장을 밀어내듯이. 언제나 주의할 건 팔을 뻗어냈을 때 어깨가 이렇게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깨를 바닥으로 좀 끌어내려 주시고 허리가 꺾이지 않았는지 한 번 더 체크합니다. 허리 꺾이신 분들 어떻게 허리를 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면 그냥 흉곽을 조금 오므린다는 느낌, 그리고 무게중심을 약간 뒤로 가져가 보세요.
이제 서서히 손을 풀어내고 나의 오른손 바닥, 왼손 오른 무릎 위로 한 번 더 트위스트 갑니다. 이때 엉덩이가 이렇게 들리지 않게 왼 좌골을 바닥으로 꾹 눌러내주세요. 우리 호흡합니다. 그렇죠. 마시고 내쉬면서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다리 중앙으로 가져와서 다음 반대쪽으로 넘어가기 전에 바타코나 아사나 가요. 발날을 붙여주시고 상체를 길게 세워줍니다. 발바닥 너무 많이 가져오려고 하지 마세요. 발바닥을 한 걸음 좀 앞으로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배의 공간을 조금 만들어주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 구부리면서 천천히 내려가요. 가볍게 좀 시원해지는 느낌 드신다면 충분하니까 너무 이 동작할 때 꽉 누르듯이 혹은 억지로 하지 않습니다. 엄마가 좀 편안한 느낌이 들 수 있을 만큼만. 그리고 호흡을 편안하게 이어가 주세요. 숨 쉽니다. 한 호흡만 더. 좋아요. 이제 마시는 숨에 올라오면 양손 바닥을 짚어줄 거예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가슴을 끌어올리고 시선 멀리 바라봅니다. 상체 전면 앞부분이 좀 시원한 느낌, 허리 주변 또 골반 주변도 개운해지는 느낌 동시에 감상해 보세요. 자, 이제 등을 동그랗게 말아갈 거예요. 턱을 당겨서 시선 뱉고 우리 의자에 앉았을 때 딱딱하게 닿는 부분 좌골이죠. 그 좌골로 바닥을 꾹 누르듯이 복부에는 너무 힘을 주지 않습니다. 잘하셨어요. 마시면서 고개를 들고 천천히 올라와 줍니다. 우리 두 무릎을 가볍게 모아주시고 잠깐 시선 뱉고 그렇죠. 이제 상체를 세워주시고 자, 왼다리 무릎 구부리고 오른다리 무릎을 펼쳐줍니다. 그리고 엉덩살 바깥쪽으로 쓱쓱 꺼내서 위에서 아래로 봤을 때 두 무릎이 같은 선상일 수 있도록, 그리고 발끝 세워서 몸통 쪽으로 좀 당겨줍니다. 양손 골반을 잡고 상체를 길게 일으켜주시고 한 호흡을 마셨다가 숨을 가볍게 비워내면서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오른손 바닥을 짚어주시면 가슴을 열어서 왼 가슴과 어깨를 펼쳐내듯이 호흡 마시고 숨을 끝까지 비워내줍니다. 가볍게 나의 오른 팔꿈치 구부리면서 각도를 조절해 보세요. 왼손 들어 올립니다. 뺨 옆으로. 손끝까지 에너지가 전달될 수 있도록 최대한 멀리 뻗어내 보세요. 그리고 호흡합니다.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고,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조금 더 내려가셔도 좋고 힘드시다면 살짝 더 올라오셔도 좋아요. 여러분들에게 맞는 그 위치가 가장 완성된 동작이니까 너무 힘줘서 막 애를 써서 동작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되어지는 만큼에서 충분히 호흡해 주시고요. 여러분 가장 좋은 건 꾸준하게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하루에 한 번이 됐든 일주일에 정해놓고 세 번이 됐든 네 번이 됐든. 자, 좋아요. 이제 마시고 내쉬면서 손을 바닥으로 내려놓고 종아리 안쪽으로 한 손도 가져옵니다. 두 손 다 팔꿈치 구부리면서 내려가셔도 좋고 여기서 머물래요 하시면 기다려줍니다. 호흡을 편안하게 이어가 주세요. 저도 이 정도만 내려가도 너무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마지막 한 호흡만 더. 자, 이제 엉금엉금 중앙으로 오면서 상체 정면으로 가져와 줍니다. 숨을 마시면서 가슴을 열어내 주시고 내쉬며 팔꿈치 구부려서 조금씩 조금씩 팔꿈치 바닥. 자, 여기서 상체만 신경 쓰지 않고 하체도 함께 발끝 당겼는지, 무릎 펴서 허벅지에 힘을 줬는지, 바닥을 약간 누르고 있는지 체크합니다. 그리고 팔꿈치가 바닥에 후 하고 기대어 있는 게 아니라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줍니다. 그리고 가슴을 열어내주세요. 너무 시원하지 않으세요? 내가 느껴지는 감각으로 호흡한다 생각하시고 깊은 숨 쉽니다. 마음도 침착하게요. 머릿속의 생각들을 너무 억지로 비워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것들이 언제나 고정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화가 나더라도 일시적으로 나는 거지 매일 화가 나 있진 않잖아요. 그렇듯이 우리 머릿속의 생각들도 언제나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지나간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마음이 조금 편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손의 바닥을 짚어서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너무 잘하셨어요. 한 호흡 마셨다가 숨 하고 비워내줍니다. 잘하셨어요. 자, 이제 다리를 모아주시고 이번에도 한 번만 두 무릎을 모아서 시선 배꼽 바라보고 잠깐 기다려줍니다. 자, 고개를 들어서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보세요. 양손 뒤로 가져가서 다리를 탈탈탈 털어내줍니다. 저는 임신하고 이제 점점 몸이 무거워지니까 고관절 주변이 좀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오래 걸으면 다리가 붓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가볍게 동작 크지 않고 이렇게 다리를 흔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정말 많이 이렇게 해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조금씩 흔들어 주세요. 잘하셨어요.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잘하고 있으세요. 우리 두 무릎 접어서요. 무릎을 세워줍니다. 그리고 손끝이 안을 바라볼 수 있게 돌리고 10개 손가락을 최대한 활짝 펼쳐줄 거예요. 그리고 손으로 바닥에 밀어내면서 가슴을 끌어올립니다. 그 다음에 등 뒤로 얼굴을 툭 하고 떨어뜨려 보세요. 여러분, 어깨가 기대어 있으면 등이 말려요. 가슴을 열어내주고, 손목이 너무 불편하다 하시면 손끝에 힘을 주고 단단하게 바닥에 밀어보세요. 그래서 하중이 손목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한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힘을 좀 분산해서 씁니다. 저 길게 하지 않을 거예요. 마시면서 중앙으로 돌아오고 상체 세워서 올라와 줍니다. 두 다리 뻗어주시고 양손 종아리 옆으로 팔꿈치 구부리면서 여기서 홀딩합니다. 다리를 조금 열어내주세요. 너무 붙으면 배가 좀 눌려서 힘드실 수 있어요. 호흡도 그렇고. 다리를 열고 발끝을 당기고 가슴을 열어냈다가 시선 멀리 바라봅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한 호흡 비워내줍니다. 자, 이제 한 걸음만 더 나아가 보세요. 팔꿈치 구부릴 거예요. 가슴 열어내주시고 마치 힙을 뒤로 열어내듯이, 제가 열어낸 것보다 다리를 더 여셔도 괜찮아요. 한 호흡 더 갑니다. 마시고 발목이나 발날도 한번 잡아보시고 내쉬며 조금씩 더 내려가 보세요. 하체가 정말 시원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렇죠. 이제 마시는 숨에 상체를 세우고 천천히 올라와 줍니다. 잘하셨어요. 우리 두 무릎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한 손 한 손 바닥을 짚고 오른쪽으로 두 무릎을 툭 쓰러뜨려 주세요. 다시 마시면서 중앙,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툭. 한 번 더 가요. 마시고 중앙, 내쉬면서 후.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중앙, 내쉽니다. 마지막. 내쉬고 후. 그렇죠. 이제 중앙으로 돌아오면 오른다리 무릎을 쓰러뜨려서 기역자 모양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왼다리 무릎을 접어서 무릎 위에 발목이 올 수 있게, 그리고 발목 위에 무릎이 올 수 있게 상체를 세워주시고 엉덩살을 바깥쪽으로 쓱쓱 꺼내줍니다. 한 호흡 들이마셨다가요. 내쉬면서 가볍게 내려가 보세요. 호흡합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가볍게 호흡 비워내주고 한 번 더. 좋아요. 이제 마시는 숨에 상체 세워서 올라오고 발 체인지 갑니다. 다리 바닥에 내려놓고 오른 다리가 위로 올라올 수 있게. 마찬가지예요. 힙을 바깥쪽으로 꺼내셔서 좌골 바닥으로 뿌리 내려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내려갑니다. 아마 고관절 주변 힙, 허리 시원한 느낌 드실 겁니다. 충분한 이완과 함께 호흡을 부드럽게 이어가 주세요. 급하실 필요 없이 또 몸에 욕심 부릴 필요 없이 온전히 나에게 집중합니다. 코로 숨을 마시고 우리 애기 태명이 사랑이거든요. 근데 사랑이가 지금 또 툭툭 움직이고 있어요. 우리 뱃속의 사랑이도 편안한가 봐요.
좋습니다. 코로 마시면서 상체를 일으켜 주시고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이제 중앙으로 돌아와 볼게요. 양다리를 가볍게 모아서 양손 가슴 앞으로, 그리고 원하시는 분들은 누워서 사바사나로 마치셔도 좋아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엄마와 아기까지 행복한 시간이셨으면 좋겠어요. 사랑과 존경을 표합니다. 나마스테.